요거는 다른 그 타 업체에서 조금 따라하기 힘들 것 같은데, 예.
그쵸? 오. 안녕하세요, 예스골프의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핑에서 나온 i530 아이언을 여러분들에게 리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i530 핑에서는 올해 특별히 이 지 사삼공 드라이버가 나오면서 물론 드라이버의 그 명성과 인기가 너무나도 핫하지만 핑에서 아이언에 올해 굉장히 많은 아이언들이 출시가 됐는데 이 아이 오삼공은 어떠한 분들에게 좀 좋은 아이언이 될까요?
핑이 아이언을 신제품으로 막 내놓고 있는데, 지금 아이 오삼공은 일단 첫 번째 중급자를 위한 채.
음,
예, 중급자를 위한 채고, 좀 중급자 중에서도 조금 이제, 어, 이제 막 중급자가 돼서 조금 거리가 이제 조금 더 이제 필요하다 라는 분들, 거리를 좀 내, 더 낼 수 있는 그런 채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쵸. 중공구조 아이언이죠.
맞습니다.
네, 중공구조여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중공구조 하면 아이언 비거리 그리고 공이 높이 뜨는 것, 이러한 것들의 큰 장점이 있는 채이기 때문에 이 아이 오삼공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우선 한번 쳐보면서 타 브랜드의 어떤 모델과도 좀 비슷할지 좀 궁금하긴 한데, 우선 비거리와 탄도가 가장 관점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에게 굉장히 필요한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한번 테스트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첫 타점이 조금 toe 쪽에 맞았지만 그래도 그린에 올라가게 되었어요.
네네. 그 케빈 씨 그거 지금 첫 번째 샷을 쳐보셨는데, 저희 제가 뒤에서 봤을 때는 이 뒤에 모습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음. 네. 네.
이게 블레이드 같은 스타일로. 예, 근데 딱 서서 보셨을 때는 좀 느낌이 어떠신가요?
맞습니다. 네, 이게 참 신기한 게 위에는 중공구조를 보면은 위에 top line이 조금 두껍고 이렇게 조금 투박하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선은 어드레스 시에는 굉장히 얇아요.
오.
네, 굉장히 얇은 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 보여드리겠지만 여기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네네. 쏘리.
네, 여기만 봤었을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커요.
네네. 음.
그래서 무슨 느낌이냐면 좀 뭔가 util이라는 느낌이 막 많이 들어요.
네. 아, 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중급자 채하고 조금 쉐입이 다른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겠네요.
그쵸. 어떠한 이제 타 브랜드들은 솔 부분이 커서 그냥 이렇게 일자로 딱 막아버리는 거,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여기가 크고 다시 여기는 얇아지는, 그만큼 좀 무게중심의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얇아지는. 이게 저희가 이제 이 전작인 아이 오이오를 저희가 이제 피팅을 여러 번 해, 해가지고 굉장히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아이 오삼공이 이제 나오면서 그 아이 오이오에서 조금 부족했던 그런 부분들, 크게 예를 들면 좀 공을 띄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을, 어, 좀 보완하고자 아이 오삼공에서는 이제 그 무게 중심을 좀 밑으로 더 내려주는, 예, 그런 이제 작업을 통해서 조금 더 띄우시기 편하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렇죠. 딱 봐도 무게중심이 밑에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이번에도 조금 toe 쪽에 맞았는데 그 확실한 피드백은 있습니다. 이게 중공 구조를 쳤을 때 많은 경우에 어?
어, 네.
이게 내가 toe를 맞았나? 힐을 맞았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를 때가 많이 있는데 확실히 toe를 맞았다, 잘못 맞았다 라는 피드백이 확실히 있었고, 케빈님 이게 어떠한 타 브랜드, 이제 핑 안에서는 중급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타 브랜드 아이언에는 뭐 어떠한 채들과 좀 비교하기 좋을까요?
네. 어, 지금 타 브랜드의 지금 대표적인 모델들을 좀 비교를 해보면 테일러메이드의 피 칠구공이 있죠.
네.
그리고, 어, 미즈노의 미즈노 프로 이사오, 타이틀리스트에서는 티 이백이 있습니다.
네, 티 이백.
네.
근데 이게 제가 딱 어드레스 시에 딱 봤었을 때 이 중공 구조 아이언들 중에 조금 투박한 어드레스 시 top line이 좀 투박한 게 이제 피 칠구공 쪽이 있다면 굉장히 얇은 게 이 엠피 미즈노 프로 이사오와 타이틀리스트 티 이백 그런 느낌이 조금 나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타이틀리스트 티 이백과 굉장히 제가 저희 티 이백 아이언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top line이 어, 이거 중공구조 맞아?
어, 네.
할 정도로 얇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도 조금 얇다라는 느낌이 들고 top line이 제가 보니까 얇은 게 아니고 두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두꺼운데 그걸 시각적인 효과로 이렇게 잘 커브를 걸어 놓은 느낌.
네. 약간, 예. 둥그렇게 함으로써.
네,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어, 이거 굉장히 얇다.
네네.
그리고 핑의 조금 특징적이죠. 블레이드 길이는 굉장히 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그루브가 다른 채들보다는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루브가 이게 좀 요즘 이제 핑에서 작년보다 조금 그런 걸 시도를 했는데 좀 숱이 많아요.
네.
예, <laughs> 그래서 그루브 사이의 간격이 굉장히 좁습니다.
<laughs> 음.
예, 그러면서 이제 그 공의 컨트롤을 더 좋게 하고 백스핀을 좀 더 줄 수 있는, 예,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이제 탄도 이 무게중심으로 인해서 그리고 그루브의 숫자를 통해서 스핀과 탄도를 조금 확보를 하면 아무래도 비거리를 내려면 로프트가 조금 누워 있어야겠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아이 오삼공의 어, 칠 번 기준 아이언 로프트는 이십구 도입니다.
음, 이십구 도.
네, 굉장히 다른 채들보다 일 도에서 일 점 오 도가 더 스트롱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다른 채들보다도 굉장히 어, 그랬을 거에 비해서 지금 거리가 저는 물론 잘못 맞긴 했지만 안 나오기 때문에 정타를 빨리 한번 쳐봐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네. 아, 이번에 잘 맞았어요.
Good shot.
네, 확실히 잘 맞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거리는 제가 캐리로 한 제, 제가 저의 스펙을 가장 잘 알지 않습니까? 클럽 헤드 스피드로 팔십이 정도 나왔을 때 볼 스피드가 한 백십 마일 정도 나오면 저는 어? 많이 나갔다, 좋은 스피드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한번 그쵸, 정확히 볼 스피드 딱 클럽 스피드 팔십이에 백십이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탄도 같은 것들도 괜찮은 것 같고 조금 낮은 편은 오히려 저는 좀 낮은 편에 속한 것 같네요. 그죠?
네, 백십에 지금 height는 이십사 도, 그리고 launch angle은 좀 낮은 편에 속합니다.
그쵸?
네네.
네.
그래도 물론 이십구 도의 칠 번 아이언 로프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launch각은 낮지만 이러한 peak height, 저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물론 이십구 도라고 했었을 때는 그래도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네네.
오, 이번에도.
오, good shot.
근데 확실히 사운드가 중공구조인데 정말 좋았거든요.
네.
옆에서 들으시면서도.
예, 지금 제가 옆에서 들었을 때, 어, 다른 그 아이언보다 훨씬 파워풀한 소리가 팍 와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맞아요.
예, 그래서 잘 맞으면은 잘 맞았다 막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처럼.
쫄깃쫄깃한 맛도 분명히 있고요.
네네.
지금 같은 경우는 볼 스피드가 클럽 스피드도 올라가긴 했지만 백십이 마일까지 올라가는 거 볼 수 있고, launch angle도 이 정도 올라가고 peak height도 이십칠까지.
오, 조금 올라갔고요. peak height도 좋습니다. 네.
굉장히 carry distance가 제가 보통 백육십 야드 정도 생각하고 치거든요. 근데 백육십삼 야드가 나왔다는 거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어, 탄도와 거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miss shot 두 개, good shot 두 개, 굉장히 촘촘하게 가 있는 걸 보게 돼요.
네. <laughs>
그러니까 miss shot도 굉장히 일정하고 good shot도 굉장히 일정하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핑 아이 오삼공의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다른 타 업체에서 조금 따라하기 힘들 것 같은데, 예.
그쵸? 오.
어, 요거는 굉장히 한 장-, 장점입니다.
네.
가격입니다. 네. 가격이, 어, 지금 일 자루당 지금 백팔십오 불 이렇게 지금 책정이 돼 있어요.
음. 음. 그쵸. 타 브랜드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신 티 이백이나 피 칠구공 그리고 M, 미즈노 프로 이사오가 다 이백 불대예요.
네네. 이백 불이죠. 네, 요, 예, 다 올리는 추세에 있는데 핑은 지금 똑같은 스펙을 가지고 왔음에도, 어, 가격을 올리지 않고 딱 이렇게 지금 요, 이게 좀 접근 가능한 정도의 수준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다.
네, 그러니까 음. 네. 음. 네. 너무나도 좋고요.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고민하고 계실 때 특별히 이 중급 자체가 조금 저는 핑이 놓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지 사삼공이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근데 지 사삼공에서 위로 뭐로 올라가지?
네.
라고 하시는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아이 오삼공을 조금 확실히 조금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오삼공과 함께 또 지 칠삼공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 칠삼공 좀 이렇게 좀 초보들을 위한 좀 치기 쉽고 멀리 가는 요런 채가 또 나왔습니다.
네. 그쵸. 네. 네, 그 영상도 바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 영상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중급자분들, 중공구자, 비거리와 탄도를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 오삼공 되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